내 작은 새는 참 대단하지. 운명이란 참으로 취미가 고약하다는데 너도 동의하겠지. 그는 바람에 휘날리는 쓰레기처럼 리프를 떠돌고 있었지. 정처 없이, 희망도 없이, 왕자였던 기억도 없이. 내가 그를 탑으로 보낼 수도 있었지만 그랬다면 어떻게 됐을지 다들 뻔히 알잖아. 그걸 원치 않았기에 내가 거둔 거다. 자비심을 발휘해서. 그가 내게 충성하게 하려고 특별히 수고를 들였어. 그의 고스트 의체를 좀 손봤지. 혹시라도 둥지에서 너무 멀리 날아간다면? 쾅! 자, 찝찝한 얘기는 이제 됐고 가장 중요한 문제에 집중하자고. 군치에 가면 말이야. 협력을 제안하겠다. 넌 가서 네 특기를 제대로 발휘하고 난 네가 그렇게 하는데 필요한 자원을 빌려주는 거지. 그 외에 담까지 딸려보내주지. <laughs> 울드렌 소프라는 이름만 입 밖에 내지 마라. 그를 위해서.